지금 대통령은 진짜 대통령 총살 맞아 죽었습니다. 그리고 아들도 죽였고 부인도 죽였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대통령은 가짜입니다. 허리우드의 한 배우입니다. 그래서 백악관의 근처도 가보지도 못한 놈이고, 지금 저 <clears throat> 루이지애나의 세트장에서 영화 세트장에 백악관 같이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지금 떠들고 있는 거예요. 그 왜 놔두냐? 트럼프 대통령이 나올 때 백악관이 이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아, 저 미국게 아니에요. 딥스테이트들이 수백 년 동안을 링컨 대통령서부터 돈을 빌려줘가지고 링컨 대통령이 남북전쟁 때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이게 사 년 걸렸어요. 그래서 돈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 돈을 이자 쓰라고 그래서 얼마냐니까 이자가 삼십 퍼센트예요. 어떻게 보니까 전쟁을 끝내야 되는데 그거 썼어요. 썼는데 갚을 길이 없어요. 이자 줘야 되는데 이자 줄 돈도 없어요. 그래서 링컨 대통령이 아주 그 원금으로 환원시키겠다고 하니까 암살해서 죽였습니다. 이게 딥스테이트들이 죽인 거예요. 검은 그림자라고 그러죠, 우리가. 이놈들이 돈을 가지고 그중엔 여러분들이 잘 아는 부시 대통령의 할아버지도 네 사람 중에 하나예요. 전 인구를 축소해서 얼마까지만 살고 나머지는 죽여서 다 없애려고 그랬던 거예요. 이것이 지금 실천하고 있는 겁니다. 실천이 뭡니까? 바이러스입니다. 이거 병도 아니에요. 이건 감기지. 그러니까 이놈들이 케미칼을 다 뿌리고 그랬어요. 전 세계적으로 뿌리려는 걸 트럼프가 다 막았죠. 그래서 지금 장군 중에 장군이 여덟 명이 있는데 여덟 명이 지금 전 세계를 개엄 선포를 해가지고 전부 잡아서 죽이는데 이번에 이름 있는 사람만 죽인 것이 칠십육 명입니다. 클린턴 부부 다 죽였죠. 클린턴 딸도 죽였죠. 오바마 부부 다 죽였죠. 부부도 아니에요. 그건 동성연애자고 남자예요. 이놈도 죽였죠. 거기다가 이 부시 대통령도 다 죽이고 지금 그냥 사기를 해서 하여간 캘리포니아 주지사도 저거 죽을 거예요 아마. 예, 사형 언도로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잡혀 들어가서. 왜? 이런데 카드가 없으면 못 들어옵니다. 음식점도 못 들어가게 했습니다.
그래서 저놈을 잡으려고 하니까 도망갔어요. 주지사가. 지난번에 선거 때도 부정선거예요. 그래서 지하실에 가서 숨어있는 걸 덮쳐서 잡았어요. 잡아가지고 이놈이 다 불었어요. 펠로시가 시켜서 했다고. 국회의장 여자가. 그 국회의장이 지 이모예요. 지가 살고 싶어서. 그 몽땅 다 불었어요. 그 펠로시는 인정을 했어요. 부정선거도. 이거 다 죽일 겁니다. 지금 미국이 이렇게 있어요. 왜 그러냐? 이 사람들이 사회주의를 이끌고 가는 거예요. 기독교요? 목사는 제일 먼저 죽어야 돼요. 한국도 그런 건데 그걸 모르고 목사들이 오천 명이나 지금 예? 공산주의 편을 들고 있어요. 정말 한심합니다. 저는 군대에서 대북 공작을 했어요. 머리카락, 발톱, 손톱 다 깎아서 봉투에 넣어놓고 공작을 합니다. 삼 개월 내에 나타나지, 나타나지 않으면 전사 통보를 집으로 보내는 이런 하루살이 생명으로 살았어요. 이렇게 해서 대한민국을 제대로 세워놨더니 이 붉은 이리떼들이 들어와가지고 참 대한민국을 어떻게 됐습니까? 이것들 때문에 이것들 때문에 우리 대한민국이 어떻게 됐습니까? 육이오를 해서 붉은 떼들이 내려와가지고 수백만이 죽었습니다. 거기에 백사십이 명이라는 고위 대통령 아들을 비롯해서 장군의 아들, 유명한 사람들의 아들들이 최전방 중대장으로 소대장, 중대장, <clears throat> 아이젠하워 아들은 작전참모로, 그때는 소령이었죠. 이 사람들이 전부 한국에 와서 우리의 자유를 찾아주기 위해서, 우리의 영토를 찾아주기 위해서 육이오 때 영토를 다 뺏겼어요. 이제 뺏겨가지고 부산 남았어요. 부산. 낙동강이 크질 않습니다. 얼마 안 돼요. 그 교전에서 우리가 지기만 하면 바로 부산입니다. 사십구 년에. 그럼 대한민국 땅이 없어요. 근데 애초에 삼팔선 그을 때도 땅을 잊어버릴 걸 미국에서 찾아준 거예요.
전부 에이피에스가 삼일만 해서 저 비싼 걸 얼마나 이십 불 넘는
이 차 전쟁 끝나고 일본은 오키나와에서 쉬고 있었어요. 미국 사람은.
영광 방신가 따로 있어요.
소련은 안 그랬거든. 그 김일성을 앞장 세워가지고 함경도서부터 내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하고 친해요.
명목은 뭐냐?
제가 다른 행사 도 더 주고.
<clears throat> 일본은 무장 해제를 시킨다는 그런 명목으로. 근데 일, 이북에는 조만식 선생이 아주 훌륭한 분이에요. 그분이. 민주당 대표로 있었어요. 당 대표로. 그래가지고 무장을 그분이 다 하고 있었어요. 북한을. 남한은 여운형 씨가 다 했고. 이래가지고 점점 점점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근데 일국의 미군 육군 대령이 가만히 보니까 아, 이놈들이 자꾸 내려오거든. 근데 이렇게 되는데 한 일주일 내에 부산까지 가거든. 그래서 누구한테 얘기도 안 하고 자기가 임의대로 삼팔선 그려놓은 거야 이게. 그럼 더 이상 내려오지 마. 이상하니까. 근데 왜 이렇게 자꾸 내려와니까 아, 일본은 무장해제시킨다는 얘기예요. 그래 여기서부터 미국 사람이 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남한 땅이라도 생겼던 거예요. 이걸 가지고 그냥 뭐 팔아먹으니 이승만이 무슨 팔아먹으니 무슨 뭘 별소리를 다 하고 하여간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사일구도 선동자가 바로 빨개들이에요. 그것도 모르고 학생들 합세한 거예요. 지금 광주하고 똑같아요. 광주도 빨개 특수부대가 육백 명이 들어온 거예요. 그놈들이 앞장서서 그 한 거를 지금 그냥 응? 광주가 어떻게 됐어요? 뭐 의사 열사? 이러고 그냥 근처도 가보지도 못한 것들이 다 열세 살, 열네 살짜리가 의사 열사 돼갖고 육억씩 받아먹고 그것뿐이에요? 어디 취직을 하거나 응? 무슨 뭐 이 시험을 치면은 십 점 가산점을 주고 이렇게 해서 전라도 망신을 다 시키고 있어요. 근데 그것도 모르고 전라도 사람들이 합세가 돼갖고 이제 떠들었다고. 그 지금 자꾸 일깨우고 있죠. 많이. 근데 어쨌거나 우리 한국이 지금 공산화하기 위해서 얘들도 이제 지금 헌법을 고치려고 그러고 이거 통과시키려고 그래요. 왜? 국회의원 숫자가 많으니까 마음대로 할 수 있거든. 부정선거해갖고 다 하니까.
그런데 지금 칠 개 주가 지금 칠 개 나라가 지금 계엄 선포를 해가지고 그 사람 잡아들이는데 수백만 명을 잡았어요. 딥스테이트를 세계에서. 영국의 여왕 잡아서 죽였죠. 바티칸의 로마의 교황 이거 잡아서 죽였죠. 그 교주 몽땅 다 죽여버렸죠. <clears throat> 돈을 어디서부터냐? 바티칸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 영국에다 중앙은행을 차려가지고 그거를 각 나라에다 돈을 빌려주고 저희들이 이제 회장이에요. 그래서 링컨이 돈을 못 내고 이제 해서 나중에 두 번째 가서 이자를 또 못 내니까 저희 땅을 달래요. 그게 워싱턴 땅이 미국 게 아니에요. 딥스테이트의 땅이지. 그게 거기다 화이트하우스 하나 지어놓고 미국이 지금까지 나도 미국의 대통령인 줄 알았어요. 미국의 주식회사 사장이에요. 대통령이. Incorporation이라고 돼 있어요. 네, President United States Incorporation. 그게 주식회사예요. 회장은 소로스 같은 놈들이 이제 회장이고 돈 가진 놈들이. 영국도 런던이 영국 게 아니에요. 그것도 그놈들 거예요. 땅이. 이러고 또 우리가 이제 이자 또 못 내니까 천문학적인 돈이에요. 갚을 길이 없어요. 이자도. 그게 또 못 갚으니까 미국의 각 주, 그 땅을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끝이었죠. 어쨌거나 이 얘기를 전부 해드리면은 시간이 많이 가서 오늘은 제가 이제 몇 가지만 얘기하고 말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트럼프 아버지가 사성 장군이었어요. 아이젠하워보다도 선배예요. 근데, 근데 사성 장군은 늦게 달게 됐죠. 근데 일 차 전쟁 때 영웅 중에 영웅이에요. 이 사람도 딥스테이트로 죽, 죽였어요. 그 사람들이. 왜? 딥스테이트를 조사하는 중에 조사를 하니까 죽여버렸어요. 그래서 이걸 집에다 빨리 알리기 위해서 해군 씨아이에이 두 사람이 차를 타고 있는 대로 달려서 가니까는 그 집에 보조 선생님이 둘이 생긴 거예요. 그 들어가니까 못 들어가게 해요. 그래서 뒷문으로 가니까 총으로 쏴서 그 이제 총소리가 나니까 트럼프 어머니가 그때 트럼프가 십팔 개월밖에 안 됐어요. 태어나서. 근데 어머니가 문 열고 나오니까 총으로 쏴서 아주 이마를 명중을 시켜서 죽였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트럼프 아버지는 양아버지인데 친척이에요. 그분도 훌륭한 사람입니다.
다섯 살 때부터 트럼프한테 그걸 가르쳐주고 아버지 사진을 보여주고 이래서 다섯 살 때부터 트럼프가 신경 쓰기 시작해서 열여섯 살 때는 아주 마스터를 했어요. 이 deep state에 대한 걸. 그래서 쭉 그걸 왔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트럼프를 군대 학교를 보내라. 미국에는 군대 학교를 갔다 와야 출세를 해요. 그래서 중고등학교를 이 군대 학교에 나왔어요. 그 이제 대학은 안 들어갔지만은. 그 사람들이 도와주고 계속 연결해 온 거예요. 그 케네디를 또 죽였어요. 이것도 deep state예요. 왜 케네디? 케네디도 그 조사하는 과정에 알고 죽여버린 거예요. 이게 지금 미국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바이든이 처음에 뭐라 그랬어요? 선거 공약이 자기는 대통령이면 사회주의를 하겠다 그랬어요. 공공연하게. 아주 리스트에 나와요. 근데 미국에서 그걸 찍을 놈이 누가 있어요? 그 부정을 하지. 그거 할 거를 계산을 다 해가지고 트럼프가 부정선거에 외국이 달라붙었거나 누가 붙었던거나 <clears throat> 부정선거에 게재한 사람은 재산 몰수까지 하겠다고 그랬어요. 그건 어디다 두고 하냐? 바티칸에 두고 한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트럼프가 백악관에서 나올 때 나는 이거 이 회사 이제 그만두겠다. 그래서 파산한 거예요. 그래서 파산한 회사에 지금 바이든이 그 사장으로 앉아서 지금 대통령이라고 떠들고 있는 거예요. 그대로. 가만 놔두는 거예요. 왜? 갈수록에 민주당을 깨지거든, 자꾸. 일을 잘하고 또 한 번 또 별 문제인데 그것도 아니거든. 그래서 이제 그 사람도 이제 죽을 날은 멀지 않았지만은 하여간 이렇게 되니까는 전 세계적으로 다 폴 장군이 앞장서 가지고 지금 뭐 deep state가 우리 한국에도 한 이백만이 돼요. 아시겠습니까? 한국에도. 지금 각 나라 거의 다 끝냈어요. 구십 퍼센트 이상, 구십오 퍼센트까지. 한국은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다루겠대요. 근데 deep state가 한 이백만 된대요. 그 어떻게 된 거야? 그러니까 외국에서 들어온 놈들이 한국을 밟기 위해서 들어온 거래요. 계획적으로. 이것들을 비롯해서 deep state들이 원 한국 사람을 비롯해서 이놈들이 전부가 deep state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 명을 먼저 잡아갔어요. 그래서 죽였죠. 이번에 육십 명 이상을 잡았는데 지금 형무소, 배 형무소가 있어요. 물에 떠있는 형무소. 이게 십칠 척, 열일곱 척이 일본에 들어가 있어요.
일본의 deep state가 뭐냐? 노전 전 총리가 deep state예요. 그래서 그는 나가라 그래서 그는 나가고 새로 뽑았는데 새로 뽑은 지도 deep state예요. 그래서 아예 폴 장관이 일본까지 갔어요. 갔을 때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이 다리를 덜덜덜덜 떨었다고 저희들 입으로 그렇게까지 했어요. 그래서 그놈도 내쫓았어요. 그래서 이제 세 번째, 일 년 만에 세, 세 놈이 이제 그 뭐예요, 수상이 된 거예요, 일본에. 이렇게 해서 이제, 이제 한국 차례인데 일본서 deep state를 엄청나게 잡아갔어요. 그리고 배에서 직접 거기서 죽이든가, 그 전에 헬리콥터로 다시 보내든가. 예, 군 형무소에. 엄청나요, 지금. 죽을 놈들, 죽을 사람들 전부 대기하고 있어요, 다. 이렇게 지금 소문 없이 이렇게 하는데 잡을 때는 어떻게 잡냐? 배낭 안에 불이 나가요. 영국도 이 저 영국 영왕 잡을 때도 그 런던만 불이 싹 나가요. 딱 잡아가요. 그러니까 잡아갔는지 놀러 갔는지 누구도 몰라요. 가족도. 누가 잡아가는 걸 봤어야죠. 전 세계적으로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영국 양 그 제일 처음에 올라간 것이 바티칸이에요. 로마. 그래서 대통령도 잡혔는데 대통령은 이 <clears throat> 황제가 시켜서 했다. 그래서 그 사람은 살려줬어요. 그리고 일곱 명을 삼 일 내에 다 죽여버렸어요. 이 교황들을. 그리고 그 교황도 이제 잡혀가는데 군인 둘이서 잡혀가는데 끌려가는 게 동영상으로 다 나와요. 그러니까 이제 이걸 공개 이제 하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음, 곧 다시 이제 컴백을 하는데 이분은 뭐냐면 자기가 대통령이 돼가지고 십구 대 대통령으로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왜? 링컨 대통령 다음으로부터 산다. 그때까지가 진짜 미국에 처음 생긴 헌법이다 이거예요. 그 이후에 생긴 헌법은 이놈들이 만들어 놓은 거라는 거예요. 공산주의자들이. 그래서 지금 기독교하고 공산주의하고 싸우고 있는 게 전 세계가. 이걸 트럼프가 외롭게 혼자서 지휘하고, 그러니까 군사령관들을 전부 앞장 세워서 정부동을 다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걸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이 세세한 걸까지 제가 하면 하루 종일도 안, 얘기가 안 되니까 오늘 여기서 끝내고요.
이제 우리가 한미동맹, 저는 한미동맹이 왜 생겼냐. 이천일 년에 아들 부시 대통령이 됐는데 우리 한 사십 명 있어요. 트럼프도 우리 멤버 중에 하나였어요. 한때는. 일류 재벌들이 우리 멤버예요. 동양 사람은 나 하나예요. 나는 닉슨 대통령서부터 쭉 내려오다 보니까 크레딧이 있어서 예, 일 년 회비가 칠십만 불이에요. 칠십만 불. 그런 멤버예요. 그러니까 대통령 우리 자제죠, 거기서. 그런데 존 맥케인이 나와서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가 대한민국을 이렇게 도와줬는데 결과가 뭡니까 하고 악을 쓰는데 전부 날 쳐다보는 거예요. 동양 사람은 지금까지 나 하나밖에 없어요. 예. 대통령 여섯 번을 내가 모시고 있는데. 그런데 이걸 한 번만 하는 게 아니라 두 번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이거 큰일 났구나. 한미동이 끝나면 우리 대한민국은 그냥 금방 없어져요. 미국 사람이기 때문에 저놈들이 호심탄탄 노리고 있어도 들어오지 못했는데, 그래서 내가 칼로브하고, 칼로브가 부시 대통령보다 더 높았어요. 예, 자기 스승이고 의논했어요. 우리 칠십만, 칠십, <clears throat> 칠십 퍼센트가 한미동맹에 찬성을 하고 미국을 고마워하고 생명의 은으로 알고 있다. 삼십 퍼센트는 빨개들이다. 근데 그 삼십 퍼센트 때문에 우리 삼십, 칠십 퍼센트를 버려야 되겠냐 말이야. 우리 대한민국 살려주고 대한민국 땅을 찾아준 사람들이 누구냐 말이야. 너희들이 해줬는데 그 죽은 영령들을 위해서라도 이걸 적으면 안 되겠다. 내가 이걸 하겠다고. 트럼프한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정식 승인 받고 만든 것이 지금 한미동맹협의회예요. 이거 만들어 놓으니까 또 우리 항상 그런 게 있잖아요. 이 집이 뭐 하면 이 집이 또 뭘 하듯이 한미동맹이라고 주접 떨고 또 뭐 단체를 만들고 뭐 한미 뭐죠. 내가 가니까 이제 이것들이 할 말이 없으니까 자기네 수석 고문으로 좀 맡아달라고 그러고. 예. 우리 한국은 참 큰일 났어요. 지금 이재명이라는 보세요. 또 윤석열이라는 보세요. 우파는 다 갖다 때려 집어넣고 지가 우파래. 예? 정보부장 세 놈의 지방 이 형무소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 무슨 죄가 있어요? 박근혜한테 돈 줬다고. 그건 공자금으로 대통령 아니야 임금이라도 주는 거예요. 왜? 저 사람 떠보기 위해서.
제가 젊어서 열여덟 살부터 나올 때까지 정부에만 있었어요. 씨아이에이만. 누구보다도 잘 알죠. 정보부도 우리가 만든 거예요. 오일육 혁명 나가지고. 오일육 혁명 노란자 팔십 퍼센트가 우리 식구들이에요. 박정희 대통령을 비롯해서 김종필, 뭐 이유라, 김용태, 뭐 전부가 우리 식구들이에요. 우리 부대. 하여간 오늘 여기 나오신 분들은 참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일깨워 주셔요. 그래서 우리 교포들은 난 신경 안 썼어요. 미국 사람들만 신경 썼지. 그래서 육이오 참전 동지에 칠십만 있었어요. 미국 사람이.